안녕하세요. 히카리 음악학원에 다니고 있는 남선우라고 합니다. 전공은 음향 디자인으로 센조쿠 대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일본 음악 쪽에 관심이 있었는데요. 이제 일본 음악과 대학교를 찾아보던 도중에 이제 히카리 음악학원을 알게 되어가지고 이제 다니게 되었습니다. 일단 쌤들이 너무 친절하시고요. 이제 외국인이라서 힘든 부분들을 쌤들이 잘 케어해 주셔가지고 이제 오롯이 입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이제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히카리 학원에서 이제 여러 라이브 같은 거를 많이 열어주셔가지고 이제 가끔 놀러 와서 라이브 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저도 처음에 유학 준비할 때 일본에 와서 공부를 할까 한국에서 공부를 할까 많이 생각해봤는데요. 역시 일본에 와서 직접 쌤들과 이야기하면서 공부하는 게 입시에 훨씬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일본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상담 빨리 받고 일본에 오셔서 입시 준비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